할렐루야. 자, 오늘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예. 여호수아서는 예, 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와 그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의 중심 인물은 역시 여호수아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갑니다. 광야에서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지도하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니까 가나안 땅을 거침없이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복 전쟁이 끝나고 드디어 이제 땅을 분배하게 되는데, 여호수아서 말씀은 앞부분은 재미있고 뒷부분은 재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는 땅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 땅이 우리에게 분배되었다면 얼마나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땅이 어딘가 관심 있게 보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별 관심이 없는 지루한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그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떠돌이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예, 땅이 이제 분배가 되어서 그 땅에서 농사도 짓고 가축도 기르고 집도 짓고 살 수 있게 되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땅 분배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매우 어, 흥미진진하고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땅 분배 이야기에 제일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갈렙이라는 사람입니다. 전반부가 여호수아가 중심 인물이었다면 후반부는 마치 갈렙이 주인공인 것처럼 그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왜 갈렙 이야기가 땅 분배 이야기의 이 서두에 나오는가 궁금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시고 땅을 분배할 때 어떤 명령을 내렸느냐면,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도 내가 약속한 땅이니 그 땅을 포함하여 땅을 분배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땅을 정복했지만 아직 완전히 정복하지 못한 땅들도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땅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고 약속했고 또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으니 아직 정복하지 않는 땅도 분배를 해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근데 이 명령을 어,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고 이루게 하실 때 그냥 저절로 그들이 들어가면 차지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그들이 전쟁을 해서 주민들을 쫓아내고 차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차지하지 않는 땅을 그들이 차지하려면 그들이 용기를 내어서 전쟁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백성들에게 이루어지려면 피를 흘려 전쟁을 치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갈렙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지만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을 여호수아에게 요구를 한 겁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인데 아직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이 땅을 내게 분배해 주면 내가 그 땅을 정복해서 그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얼마나 용기가 있습니까? 갈렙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직 이루, 정복하지 않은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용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믿음의 사람, 용기 있는 사람. 이것이 갈렙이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갈렙이 갈렙이 어떤 사람이냐? 두 가지를 생각하는데, 첫째, 갈렙은 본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오늘 성경에 보면 갈렙은 그니스 사람이라고 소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에돔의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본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스라엘 사람으로 편입된 사람이죠. 그런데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갈렙이 훨씬 더 믿음이 좋았습니다. 여호수아서는 전반부에 이런 이방인을 하나 소개하죠. 누구였습니까? 누구였죠? 라합. 따라서 합시다. 라합. 라합은 여리고 사람인데 누구보다 믿음의 이 본을 보인 사람이죠. 오히려 정통 이스라엘 사람인 아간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탐심을 부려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이성 전투에 실패하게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라합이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렙은 원래 이방인 출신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더 신실한 믿음의 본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구약 성경에만 나오는 얘기가 아니죠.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도 이처럼 이방인이지만 믿음의 본을 보인 사람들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이방인 백부장입니다. 로마 사람인데 로마의 장교로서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이 이방인 백부장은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믿음의 본을 보이는데, 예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도 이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을 보지 못했다고 칭찬할 정도입니다. 오히려 자격이 있고 조건을 갖춘 사람보다 자격이 없고 조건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 훨씬 더 믿음을 보이는 경우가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삶의 환경이나 조건이 좋은 사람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신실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갈렙의 특징이 뭐냐? 갈렙은 지금 나이가 팔십오 세입니다. 몇 세예요? 팔십오 세. 자, 갈렙은 원래 어떤 사람이었느냐? 우리가 민수기를 보면 십삼 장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에 보낼 때 그 열두 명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갈렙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갈렙이 몇 세였다고 오늘 성경에 나오냐면 사십 세였습니다. 그러니까 피가 펄펄 끓는 젊은 나이에 그가 정탐꾼으로 갔는데 지금 모세에게 나와가지고 나에게 이 산지를 주십시오 라고 요청할 때가 몇 세냐? 팔십오 세입니다. 몇 년이 흘렀습니까? 사십오 년. 사십오 년이 흘렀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갈렙의 믿음이 예나 지금이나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처음에는 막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지만 시간이 흘러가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게 되고 또 나이가 들어가면 믿음이 약해지고 쇠퇴해지기가 쉬운데 갈렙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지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갈렙과 같은 믿음과 용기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앞에 갈렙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것은 이제 가나안의 제일 아래쪽에 있는 지역인데요. 가나안과 가까운 지역이죠. 가데스 바네아가, 가데스 바네아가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갈렙은 어떤 사람이냐? 기본적으로 성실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일을 맡겼을 때 대충 하지 않고 매우 꼼꼼하게 했습니다. 왜 정탐꾼을 보내느냐? 그곳에 가서 전쟁을 하려면 그곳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알려줘야 전쟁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정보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 지역이 어떤 지역이고 그곳의 성들은 어떻게 이렇게 세워져 있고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서 보고를 해야 전쟁을 잘 수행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갈렙은 매우 성실한 사람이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진 일을 대충 적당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했다는 것은 그가 그가 매우 정확하게 잘 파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 갈렙이 이렇게 보고를 해요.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자신이 사십 일 동안 정탐한 결과를 모세에게 보고하는데 이 땅은 우리가 충분히 정복할 수 있는 땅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정복하러 갑시다 라고 보고를 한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팔 절 보십시오. 자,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백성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여기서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열 명의 정탐꾼을 가리킵니다. 열 명의, 사십오 년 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보고를 했는지 이 사람들 때문에 백성들이 낙심하고 절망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민수기 십삼 장을 읽어보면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이 보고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고해요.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성은 견고하고 사람들은 거인이고 키가 컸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비교해보면 메뚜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라고 보고를 해요. 그 보고를 듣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통곡을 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데 뭐라고 그들이 결론을 내느냐? 따라서 합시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했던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그들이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시위를 벌인 겁니다. 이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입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따라서 합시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옛날 번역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따라서 합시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예.
오늘 본문 팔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충성했다 그랬잖아요. 충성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아니 갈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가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열 명의 정탐꾼들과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상황에만 주목을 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현실 앞에 놓였을 때 그 현실과 상황에만 주목하면 두려움이 생깁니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고 나는 힘이 없는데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지? 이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우리 마음의 두려움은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상황에 주목하기보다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께 주목하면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지게 됩니다. 문제는 작아 보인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란 무엇이냐? 눈앞에 보이는 상황에 주목하기보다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문제에 부딪힐 때가 있거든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상황에만 주목하기보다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구 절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약속을 주시거든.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입니다. 약속을 받는 사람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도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똑같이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은 삶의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갈렙처럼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응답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사십오 년 전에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사십오 년 동안 갈렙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여전히 삼십팔 년의 광야 생활과 칠 년의 정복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겁니다. 그 기간이 매우 힘든 기간이었어요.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거기에서 낙심하기 쉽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셨는데, 약속하셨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도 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왜 여전히 광야와 같은 어려움을 계속 겪어야 합니까? 그렇게 원망하기가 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갈렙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삼십팔 년을 꿋꿋이 인내했고, 그리고 칠 년 가나안 정복전쟁에 앞장서서 싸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사십오 년 동안 갈렙은 믿음을 지켰어요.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은 고난 가운데서 인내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어렵고 힘들 때를 잘 견뎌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인내를 못하고 거기에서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무엇이 우리를 인내할 수 있게 만드느냐? 인내의 힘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믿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니까 사십오 년을 버틸 수 있게 한 거예요. 포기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도 못했고 땅도 분배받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사십오 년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인내했기 때문에 갈렙은 땅을 분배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십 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이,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어요. 지금까지 내가 죽지 않고 살게 해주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또 돌보심을 그가 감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할 뿐만 아니라 그 고난을 견디게 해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은 우리를 인내하게 만들고, 진정한 믿음은 우리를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요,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해요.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없으니. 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사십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혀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열정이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에너지가 넘칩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의 특징인 거죠.
저는 갈렙처럼 시간이 지나도 나이에 굴하지 않고 오히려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굳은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날에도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갈렙과 같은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믿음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젊을 때는 열정적으로 하다가, 상황이 좋을 때는 열정적으로 하다가 나이가 들거나 또 상황이 어려워지면 믿음이 약해져서 믿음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갈렙처럼 나이가 들어도 나는 여전히 강건합니다. 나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전쟁에 나가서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정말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어요. 팔십오 세의 노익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요구할 때 갈렙의 요구는 무엇에 근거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오늘 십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말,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십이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믿음이란 무턱대고 믿습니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도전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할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요청하는 갈렙은 어떤 사람입니까? 쉽고 편안한 길만 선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쉽고 편안한 길을 택하려고 할 때가 많아요. 이미 정복한 땅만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하려는 게 사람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아직 정복하지 못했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정복하기 힘든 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꺼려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미 차지한 땅을 주세요. 저 정복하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정복하라고 하세요. 그렇게 되기가 쉽잖아요. 난 나이가 너무 많아요. 예.
나 나이가 너무 많으니까 이미 정복한 땅을 주세요. 저 정복하지 않은 땅은 젊은 사람들이 차지하라고 하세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갈렙은 내가 팔십오 세지만 나는 젊은 사람 못지않게 여전히 강하고 잘 싸울 수 있습니다. 아직 정복하지 않은 저 땅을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한 사람이 갈렙이었습니다. 이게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의 일을 하실 때도 쉽고 편안한 일만 하려고 하기보다는 남이 잘 하려고 하지 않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요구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제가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교회 다닌 지 오래됐고 나이도 많으니까 좀 나온 지 얼마 안 되고 젊은 사람들에게 그 일을 시키고 나는 좀 편안하고 쉬운 일을 시키십시오. 이런 사람이 아니라 갈렙처럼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꿈은 포기하지 않을 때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십오 년 동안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반드시 주신다. 반드시 꿈을 이루어 주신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꿈은 포기하지 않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요셉 아니 갈렙처럼 나이가 들수록 신앙이 강해지는 사람, 열심히 시들지 않는 사람, 신앙의 에너지가 여전히 충만한 사람, 그런 갈렙의 믿음을 우리가 본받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가 되어도 여전히 꿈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사람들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제 나는 할 만큼 다 했다. 이제는 좀 쉬자. 물론 휴식도 필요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대로 오늘 본문에 보면 땅을 분배받아서 그 땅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온전히 쫓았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도전하고 모험심을 가지고 용기 있게 나아간 사람. 우리도 하나님을 온전히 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갈렙의 믿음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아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예. 얼마나 이 노익장을 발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십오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헤브론을 차지하고 난 갈렙은 드빌을 차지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근데 이때 갈렙은 자신이 이 일을 직접 하지 않아요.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드빌이라는 지역은 기럇 세벨이라는 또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얘기해요. 이 땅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
딸의 이름이 누구요? 악사. 그러자 누가 손을 들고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까? 따라서 합시다. 옷니엘. 이 옷니엘이 누구냐? 사사기에 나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사사죠. 사사가 되죠. 이 옷니엘이 드빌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갈렙은 그의 딸 악사를 옷니엘에게 아내로 주죠. 악사가 결혼할 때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합니다. 그러자, 그러자 이 갈렙은 자기 딸 악사와 옷니엘에게 어떤 땅을 주느냐? 오 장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네겝이라는 땅을 줘요. 이 네겝은 어떤 땅이냐? 황무지입니다. 사람이 거주하기에 매우 부적합한 땅이에요. 그래서 악사가 아버지의 에, 그 아버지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자 악사가 이렇게 얘기해요. 샘물도 내게 주소서. 땅은 황무지지만 샘물을 주신다면 내가 그 땅을 잘 개간하겠습니다. 갈렙은 자기의 딸에게 황무지와 같은 네겝 땅을 주면서 험지 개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딸 악사도 아버지, 내게 이 땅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귀한 딸, 좋은 땅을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메마른 땅을 경작하는 데 필요한 샘물만 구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습니까? 비록 척박한 땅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 땅을 일구겠다는 이 악사의 믿음을 보면서 그 아버지의 그 딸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갈렙의 충성된 신앙은 당대에서 끝나지 않고 그 딸에게 계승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갈렙과 같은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믿음의 사람입니까? 좋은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사람. 저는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은 믿음의 유산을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는 신앙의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영상을 보셨잖아요. 말과 행동에 본을 보일 때 자녀들이 믿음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교회에서 신앙의 훈련을 잘 하려고 해도 가정에서 뒷받침이 안 되면 한계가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첫째는 신앙의 본을 보이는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두 번째는 자녀들을 믿음으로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 갈렙이 악사를 험지로 보낸 것처럼 우리 자녀들이 그냥 편하고 쉽게 신앙생활 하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시면 안 됩니다.
믿음의 삶을 충실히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인 훈련을 여러분이 하도록 도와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일부 예배 때 중고등부와 연합 예배를 드리면서 중고등부 학생들이 수련회 다녀온 간증을 했어요. 영상으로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든지 은혜를 받도록 하기 위하여 어, 우리 중고등부에서 정말 애를 써서 아이들을 데리고 다녀왔거든요. 주님을 만나야 되니까, 은혜를 받아야 되니까, 여러 가지 불편하지만 영적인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보냈습니다. 갔다 와서 은혜를 받은 우리 학생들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중고등부 시절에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아야 그 믿음이 청년 또 장년이 되어도 이어지거든요. 우리 자녀들 뭐 초등부나 중고등부나 또 청년들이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갈렙처럼 좋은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